안녕하십니까, 유니즈의 덩치 큰 젊은 농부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바로 빠르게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번에 이제 액제 형태를 했다면 이제 입제가 가능한 비료 살포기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순서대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뚜껑 쪽에 있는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번 빼주고, 뚜껑에는 이 호스도 빼주겠습니다. 일단 이건 먼저 그냥 편의상 닫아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에는 액제를 쓸 때는 이 호스가 필요하지만 일반적으로 비료 분사를 할 때는 필요가 없어서 요거는 제외해주고, 이쪽에 보시면 요거 넣어줄 텐데 꼭 고무 오링을 끼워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호스를 쓰지 않는다는 거는 이 관과 연결되는 호스도 쓰지 않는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호스를 먼저 한번 분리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둔 상태에서 앞에 하나만 더 바꿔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요거를 바꿔 볼 텐데요. 요거는 푸실 때는 왼쪽, 묶을 때는 오른쪽입니다. 이걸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기준으로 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풀으면 여기 아마 나사선이 보일 겁니다. 요걸로 쉽게 바꿀 수가 있고, 다른 모양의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 바꿔주겠습니다. 하게끔 해주시면 다 이렇게 완성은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연결만 하면 이건 되는데, 이건 제가 잠시 후에 하고 이 통을 바꾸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보이는 요거의 좌우를 동일하게 풀어주면 되는데요. 공구를 이용해서 푸는 건 아주 쉽기 때문에 그냥 이 통을 들면 들립니다.
이렇게 이 통 아래에서 이렇게 끼우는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뺄 때는 안에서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빠지겠죠. 요게 이제 물 액제를 썼을 때인데, 여기 보면 엄청 큰 고무 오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이 고무판이 있습니다. 요거를 꼭 바꿔서 껴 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안 끼게 되면은 미세하게 있는 위치에서 셀 수 있기 때문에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삼각형 모양이 여기에 연결만 되게끔 되면 아주 쉽게 바꿀 수가 있고, 이걸 끼우기 전에 요거 하나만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게 이게 엑셀 레버고 이게 이제 분사를 조절하는 레버인데, 요거를 제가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위에가 어떻게 바뀌는지 봐주세요. 위에만 먼저 찍어주시면 엑셀 이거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많이 내려가죠. 다시 내려볼게요. 이게 아마 막아질 겁니다. 이렇게 올리면 많이 나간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 구멍이 보일 텐데 저기로 이제 많이 나가고 적게 나가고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해하시기에 좀 더 편하실 거고, 요거를 하실 때에는 좌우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위치와 여기가 맞물리기 때문에 이렇게 딱 들어갈 겁니다. 이게 만약에 반대로 되면 구멍이 보이시죠? 안 맞겠죠, 여기가. 그래서 이걸 좌우로 딱 맞춰서 이렇게 두신 다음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요 비료 엑셀 레버를 조절해 볼게요. 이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이제 비료 타입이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조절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는 이렇게가 아니라 위로 동근 솟아난 모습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제는 요 통을 끼워만 주면 끝입니다. 원래 이 통에 끼워서 상관없는데 이건 어떻게 하셔도 구멍에 맞게끔만 이렇게 딱 결합이 돼야 됩니다. 위에서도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끼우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안에 있는 밑에 잘 안 보이는 이제 고무 링이 저 부분을 막아줘서 잘 맞게끔 되어 있고, 동일하게 이 부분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쉽지 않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잘 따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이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이제 흰색으로 바뀌면서 물이나 비료가 얼마나 잘 들어가고 있는지를 아마 조금 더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땐 투명이 좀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해당 부분은 공구를 이용해서 꼭 꽉 조여주셔야 사용하실 때 큰 문제가 없으실 거고, 자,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이제 비료를 쓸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바꿔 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아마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쪽으로 한 번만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이 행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캬브 나사 조절을 시동이 안 걸리거나 이럴 때 바꿔달라고 하는 그 카브레터가 모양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나사가 어디 있는지만 보여드리면 나사의 모양은 아니고요. 이 위에 있는 요 긴 선에 되어 있는 게 캬브를 조절하는 나사인데, 이거는 일반 분무기 모델보다는 좀 방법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혹시 잘 안되면 저에게 바로 전화 주세요. 저희가 이건 유선상으로 바로 그냥 통화하면서 알려드리고, 이제 비료를 한번 뿌려보면서 작동이 정말 잘 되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요만한 사이즈의 비료를 넣어서 잠시 후에 확인해 볼 거고요. 그 전에 먼저 이제 다들 잘 너무 아시겠지만 어떻게 하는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태로 넣어서 일로 들어갔다가 일로 한 번만 나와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한쪽은 제가 미리 해놨고요. 요 면이 바깥으로 오게끔 해주시면 되고, 밑에는 말 그대로 그냥 거는 모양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것 같고, 여기가 약간 좁아서 그 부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하고 잠시 후에 제가 맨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제가 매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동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단 정도에 올리신 다음에 스타터 레버 가볍게 지금 이 바닥에 혹시 흐트러지는 게 보이시나요? 제가 종이컵으로 한 5번 정도 넣었는데 이게 뭐 몇 초도 안 걸려서 다 돼버렸네요. 지금처럼 비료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블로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덩치 큰 제가 매도 확실히 안정감 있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사용은 뭐 너무 쉽기 때문에 저희 제품이 너무 잘 나와서 쉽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되고, 잠시 후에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 하나만 알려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사용이 되다 보니까 아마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서 조절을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요 저희 분사 레버, 이 레버를 좀 만약에 너무 헐겁거나 나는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으시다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텐데, 여기를 같이 한번 찍어 주시면 레버를 조정하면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아마 보일 겁니다. 이 레버를 이제 조절하는 건데, 얘는 좀 좁아서 공구를 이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요 핀을 뽑은 다음에 요거를 그냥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요 밑에 나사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보면 나사가 있기 때문에 얘가 돌아갑니다. 얘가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한 바퀴를 돌려서 다시 해주든 뭐 풀어서 해주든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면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직접 한번 걸어서 어떤 상태인지를 보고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방법은 뭐 어렵지 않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려나요? 구멍이 하나, 둘, 세 개 있죠. 맨 끝쪽으로 넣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하기 좀 좁아서 하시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서 위치를 이렇게 맞춰서 핀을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공구를 이용해서 하시는 게 아마 좀 더 빠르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 전체적인 텐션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너무 좀 오래 사용해서 너무 좀 잘 안 됐다 그런 경우에는 요걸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통을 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알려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쪽에 바로 연결되는 요거를 살짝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살짝만 틀어주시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질 텐데, 이렇게 그래서 모양에 맞게끔 써주시면 되고, 아까 요걸 넣을 때 잘 안 들어갔었던 게 있는데 이렇게 쉽게 풀어주시고 한 요 정도 살짝만 틀어주신 다음에 이쪽을 다시 묶어만 주면 원래대로 가능하겠죠. 뭐 이론상 이게 뭐 정말 끝까지 다 돌아가는 가는 거지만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살짝만 뭐 이거는 편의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영상 두 편을 통해서 이제 액제와 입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는지를 같이 알아봤는데요. 뭐 사용을 하시다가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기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충실하게 기본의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라서 하시다가 뭐 그래도 모르시거나 뭐 잘 안 되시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뭐 저희 댓글이나 뭐 전화로 주시면 편하게 빠르게 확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저는 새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